가자. 너무 늦게 왔나 봐. 저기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여기 양평에 왔어요. 양평에 왜 왔냐면요, 감자하고 양파를 수확했는데요. 그래서 삼촌이 혼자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영감하고 같이 와서 도와주려고 이렇게 왔어요. 근데 또 하필이면 또 여기 정민서가 있네요. 내가 쌀 보고 결혼했는데 완전히 망했거든요.
아이, 사람이 진짜.
<laughs> 쌀 보고 결혼했는데 완전히 망했어요.
살벌 결혼해가지고 잘했잖아, 이 사람아. 은, 언중 오빠 만나가지고 행복하잖아.
아니죠? 맨날 소리만 질렀잖아요. 엄마, 고모는 웬일로 여기 나가 있어?
일찍네.
지금 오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늦게 와? 일한다는 사람이 이렇게 늦게 와서 언제 일을 해?
씨, 차가 밀려갖고 장난 아니었어.
좀 일찍 나와야지 그러면.
일찍 나와도 그랬는데 뭐 차가 밀려갖고 오늘 토요일이라.
아니 그러고 일한다는 사람이 옷은 또 이게 뭐야 뼈딱 구두에다가
아이씨, 뺐다 구두가 아니고 이 사람아, 저기 자기가 옷 다 준비해놨을지 알고 나는 이렇게 해갖고 갔지.
일하는 거 봐. 나처럼 이렇게 일을 보고 입고 다니지 지금 무슨 이게.
그래, 그렇게 하면 되지. 나도 자기가 준비해놨잖아 옷.
하여튼 별나 하여튼 그런 걸 갖고 다니든가 해야지.
아니 고모 모자가 되게 이쁘네. 응, 어디서 이런 걸 샀어?
나 아이 그 햇빛 때문에 이렇게 가리는 거 쓰는 거야.
아 근데 이쁘다고 모자가 여기 수나져 있어갖고 이렇게.
예쁘다고? 아, 네. 아 내가 원래 좀 예쁘니까 그러지.
그래 맞아, 예쁘니까 또 올리나 봐.
응, <laughs> 올리는 거지.
어, 맞아 맞아. 어.
한인물 하잖아.
아 그래 맞아.
야,
그냥 보고 싶어 하잖아 유튜브 저기 구독자님들이 왜 고모는 왜 안 나오냐고.
응.
그래서 이제 조만간 자기네 집 가서 한번 저기 유튜브 찍으려고.
응. 내가 뭐 인기가 있나? 올케가 올케가 저기 예쁘니 다 전부 다 올케만 찾지.
아 왜 인기 없어 인기. 에이 아니야, 고모도 왜 안 나오냐고 그랬어. 나한테 고모 보고 싶다 그랬어.
아유 여기 이제
응. 야 승환아, 승환아, 이거 옷 괜찮냐? 이 모자까지 다 고모가 엄마한테 이렇게 해라고 이렇게 해놨어, 코디를. 너 네 엄마가 이상하면 안 좋잖아. 아, 진짜?
안 가, 안 갔어.
뭐라 그래? 삼촌!
예.
우리 왔잖아. 김포에서.
아이고, 어디 온다고 이야기를 해야지.
아니 도와주러 온 거지 삼촌이.
자, 이거 좀 삼촌 이거 좀 꺼주세요 잠깐.
어?
꺼져 꺼져 꺼져.
이거 잠깐 꺼주세요.
이거 끄라고.
이거 좀 꺼줘. 소리 안 들려.
이게 이게
어, 공기가 없어, 공기가.
엄마 이거 잡. 됐어.
돼?
어떻게 해요?
빨리 해. 어떻게 하라고.
뭐?
어떻게 어디로 어디로 가?
황금리.
거기로 가?
가, 그럼.
그쪽 가서 찍어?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알아보시네 또.
승현이 엄마 알지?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뻐라.
예, 고맙습니다.
어디 이쁘지?
고맙습니다.
훨씬 예뻐. 여기 감자를 이제 담는데 이걸 보고 담으면 이제 아무거나 막 담으면 안 돼.
응. 어. 알아요, 알아. 예.
오빠도 봐봐.
예.
야, 이렇게 좋은 거 이렇게 어, 안 섞어.
이렇게 좋은 거, 안 썩은 거, 기스 안 난 거.
어. 제일 짠 건 넣지 마.
어, 그냥 이 정도. 어.
어, 좀 더 짠 것도 되긴데 이렇게 막
어.
옥자씨,
담아가지고.
왜요?
옥자씨, 요거 돼요?
왜요? 어느 거요? 돼요.
돼요? 옥자씨, 옥자씨, 요거 돼요?
예? 이거 묻지 말아요.
이거, 이거 돼?
어, 돼.
아, 나 뭘 물어봐, 이 사람아.
응.
아니 이게
애기냐?
옥자씨, 요거는요?
아, 정말 그러면 옥자씨 어디 가버려요.
옥자씨, 요거 돼요? 자, 빨리빨리 합시다! 옥자씨, 요거 돼요?
아, 저거 이름 좀 그만 불러. 돼요, 돼요.
예?
예.
야, 옥자씨 일 잘한다.
그 인지 알았어요? 역시 어느 천년이나 이 사람.
와, 옥자씨 손이 안 보인다. 어?
아, 옳게 잘하네.
어, 손이 안 보여.
이거는 파란 건 안 돼.
알아, 그거 뺐어, 내가 아까.
파란 건 안 돼.
응. 사랑은 안 돼.
어, 고모 이제 전문가 다 되셨네요.
아, 나 이거 잘했지. 많이 했잖아.
<laughs>
어, 힘들어. 참.
벌써 힘들대. <laughs>
아, 나 허리 때문에 그래, 허리.
자, 갑니다.
엄마, 삼촌한테 한번 가보자.
응? 어?
삼촌한테 한번 가보자.
와, 난 삼촌을 완전히 오늘 제일 부티, 부티나게 보여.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큰 밭을 하니까 부티나게 보여.
뭐가 붙이나, 얘는 지금.
돈이 엄청 많고 부잣집 사람 같아.
아유, 아유. 아이, 빨리 일 좀 하죠.
와, 대단하다.
일 좀 빨리 좀 더 해줘.
난 허리 때문에 안 돼요.
아이, 조금만 더 해줘, 조금만.
허리 아파요.
어?
허리 아파요. 허리 끊어져서 못해요, 나는.
어, 너무 바쁘고, 아직도 멀었잖아.
응.
지금 다, 다 캐야 되는데.
응.
아, 조금만 더 도와줘. 아이, 줘봐. 응? 사람 저렇게 일꾼만.
야, 승환아, 대박인 것 같아. 삼촌 이렇게 큰 밭을 갖고 있었다니. 와, 완전히 오늘 와서 보니까 엄청 저기 부티나고 사람도 엄청 많고.
저쪽으로.
응.
사람이 많으니까 금방 잡아먹어버려.
그렇지, 사람이 많아. 아니, 삼촌이 우리하고 놀 때하고 완전히 딴판이야.
응. 응.
오늘 완전히 부티나고 달라 보여.
부자같이 보여?
응, 달라 보여, 달라 보여.
그래도 내보다는 낫지.
아니야, 아니야, 삼촌이 더 달라 보여.
더 잘 나가래.
어.
아,
이게 말르는 일인데 남자가 이런 거. 여자들 못해.
야, 둘이 형제 아니랄까봐 완전히 잘해네.
네.
한 것만 다 먹으면 돼.
야, 언제까지 일 거야? 에? 언제까지 찍을 거야? 엄마 더위 먹을 것 같아.
벌써부터 그래? 일 잘한다면서 벌써 그러면 어떡해?
허리 때문에 그랬니까? 에?
고모 봐봐요.
벌써 그래?
고모 엄청 빠르잖아요.
이 고모는 깡다구가 세니까 이제 엄마 깡다구가 없어. 와, 자기는 일 잘해. 응? 자기는 엄청 건강한 거야. 그러면서 왜 나한테 맨날 죽는 소리?
<laughs> 내가 뭘 듣는 소리 한다고 그래?
어디 아프니, 어디 아프니?
네 개 나왔어.
어, 여기는 아까는 그 기계를 했잖아.
응. 그래.
근데 여기는 또 좁고 해가지고 기계 손으로 캐는 거야.
응. 이렇게 많은 거를 지금 하려고 고모가 손으로 다.
응, 여기는 좀 좁으니까 손으로 하려고.
응. 근데 나는 좀 이따 화장실 갔다 와서 할게요.
응. 뭐 또 화장실로 간다고 그래.
여보,
아, 화장실 가야지.
일하기 싫으면 저래요.
아니야, 화장실 갔다 올게. 열심히 해. 아우, 아우.
빨리 갔다 와 그러면 일을 일하려고 하는데 뭔 또 화장실이야.
어, 알았어.
여지껏 있다가.
여보, 빨리 갔다 와. 무섭, 무서우면 같이 따라가고.
오빠, 오빠도 그 공장 맨날 힘들게 혼자 그러지 말고 차라리 이렇게 농사 지으면 어떨까?
응?
이렇게 농사 지어 차라리.
난, 나는 농사 지을 때 요렇게 짠짠하게 하고 크게 해야 돼.
응? 그렇지.
이 스케일이 커야지.
하지도 못하면서 뭐든 크게 한다고 그래.
고모 식당에서 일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나오시는 게 좋으세요?
장단점 있지 뭐. 식당은 시원한 데서 일하지. <laughs> 시원한 데서 일하고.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여기 시간 좀 짧지 말하자면은.
음.
응. 끝나는 시간이. 식당은 너무 길어.
저기 저기 누구신 거야?
이야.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옳게 좀 봐. 오빠 옳게 저 가서 누워있는 거 봐.
아유, 고모는 어디 갔어?
이 잘해.
큰 고모는?
일하지 뭐해 여기서 일하지.
아, 나는 더 이상 못해. 쓰러질 것 같아.
뭘 했다고 씨.
아니, 하고 싶어도 쓰러질 것 같아, 나는. 자기는 맨날 해서 그러지 나는 안 했잖아.
내가 서울 사는데 뭐 맨날 하냐?
언니, 어머니?
어? 예.
여, 여기서 뭐 하세요?
승환아, 이쪽으로 와서 써봐, 이렇게.
예?
아, 완전히 여기, 완전히 바람이 술술 들어. 내 세상에 완전히 엄청 시원해. 와.
다들 열심히 일하시는.
근데 엄마는 더 이상 못할 것 같아. 자신이 없어. 막 지금 병원에 갈 판이야. 깡다구 센 사람들만 해라 그래. 아, 쓰러져서 큰일 날 것 같아. 저기 광산김씨들이 엄청 깡다구 왔어. 찔기고. 그러니까 저렇게 버티고 저렇게 일해. 나 저런 사람도 이 세상에 처음 봤다. 아, 엄마는 뭐 옆에 가지도 못해. 와, 좀 더 했다는 죽을 것 같아요. 아. 야, 저 고모는 정말 대단하다.
정희 고모가 뭐 그거 했다고 힘들어하냐고.
응.
야, 정희 고모는 인정머리가 없네. 힘드니까 그거 있으면 아 그냥 이렇게 그럼 쉬어 안 해봐서 그러는 거나 그렇게 얘기해야지 뭘 저기 하기 싫어서 그런다고 그래. 아우, 엄마는 엄청 많이 해고 와서 지금 쉬는 거야. 안 한 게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지금 저기 분들도 다 열심히 하셨는데.
근데 엄마가 쓰러지면 안 돼.
예.
요 구독자 여러분 못 보잖아.
예,
너 생각해. 그럼 엄마가 쓰러지면 유튜브 어떻게 찍냐?
예. 예.
저 세상으로 가버리면 유튜브 이제 못 찍어. 그럼 막 잘못되면 큰일 나잖아. 그래 안 그래?
네네.
그 유, 유튜브 때문에 지금 엄마가 여기 온 거야. 누워있는 거 쉬는 거야. 계속 했다가는 유튜브 못 찍으니까.
알겠습니다.
더위 먹으면 큰일 나니까.
예.
알지 무슨 말인지.
네.
아, 이제 엄마는 이제 몸이 안 따라주니까 그만 찍고 저 광산김씨 질긴 사람들한테 가서 많이 분량 찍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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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았지? 그 질긴 사람들하고 어울려.
예.
너도 질기잖아.
네.
너도 광산김씨니까. 응, 빨리 가봐. 너무 무리하면 큰일 난다. 쓰러지면 너 이거 이, 저, 유튜브 못해.
예.
문 닫아야 돼. 쓰러지면. 네가 쓰러지면.
예.
너 조심해.
예.
응, 빨리.
옥사씨 왜요? 몸이 안 좋아요?
나 어지러워요.
아, 이리 와요.
아, 어지러워.
조금, 저, 지금 처음이라서 그래. 조금만 더 움직이면은 안, 아, 괜찮아요.
아, 못하겠어요, 나.
빨리 일어나요.
아이스크림 시원한 걸 먹으면서 해야지. 이거는 완전히, 아우.
여, 이런 제가 뭐 시골에서 무슨 아이스크림 찾아.
나, 나 쓰러져갖고 자기 밥도 못 해줄 것 같아요.
아, 옥사씨, 옥사씨, 나 어지러워요.
큰일 났어요. 땀도 엄청 나고. 아.
저 시원한 거 사러 가려고 그러는데.
에?
시원한 거. 내가 말하니까 금방 써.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맞아. 승환아, 오늘 날씨, 날씨가 몇 도냐?
아까 삼십사 도였던 것 같은데.
뭐라고 그러니까 그러구만.
옥사씨, 여름에는 당연히, 당연히 덥고 겨울에는 춥고 그런 것이 그건 다 인생이지 뭘.
응? 더위 먹어갖고 지금 쓰러지면 좋겠나요?
할머니도 봐 이렇게 뭐 건강하게 다니시는데 자기는.
할머니는 햇볕에서 일 안 하셨잖아요. 여기, 예?
옥사씨, 조금만 쉬었다 와요. 제가 이제 마무리하고 올 테니까.
예.
아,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대단하다. 집에서 맨날 엄살 부리더니 여기 오니까 그냥 펄펄 나고 노래까지 부르고.
눈물의 사진.
삼촌! 이제 그만하고 여기 앉아있어. 여기 누워봐. 엄청 시원해.
뭐 시원해. 아, 다섯 시 십 분까지 하기로 했잖아.
아이, 삼촌은 그만해. 몸 안 좋으니까.
아, 나 성격 급해서 안 돼.
아니야, 그만해.
빨리 가서 일해.
아니, 저 고모가 아니 몸이 아플까 봐 걱정되나 봐.
야, 해. 아, 나 남아.
아니 정식 엄마 그러고 갔다니까 여기 앉아있으라니까.
아, 됐어.
어쩌면 저렇게 저런 것까지 다 찔겨갖고 닮았냐. 와, 대단하다. 어. 쓰러지면 어떻게 내 저기 회사 가려고 그래.
아, 안 쓰러져.
벌 안 쓰러져. 몸 안 좋다면서.
삼촌, 오늘 감자 캐러 오신 거예요?
어? 놀러 왔지?
놀러 와서 노, 완전 노가다 뛴 거야.
놀랐는데.
놀러 와서 노가다 뛰고 있어. 씨. 아이고, 씨. 오고 있대?
아, 차가 밀려가지고.
지금 여기가 차가 왜 밀려?
아, 그러니까
여기가.
내일 모레.
아니 여러 진짜 짜증나 이제.
근데 찍어가지고 어디다 내는 거야?
핸드폰도 없네.
아, 유튜브 안 보나? 우리 거 했는데 맨날.
아, 유튜브에 낸다고?
우리 거 봤어?
뭐 시간이 어딨어, 시골 일하는데.
아니, 한 번씩 나오지, 나오는 거 보지.
그 이거 나온다고.
그런 거 보니까 우리 좀 엄마가 올텐 잘 나올 텐데 어떻게?
나 유튜브. 어떻게 자기도 귀엽게 잘 나오는데.
아, 이거 여기서 심은 거야?
응.
아, 양파 좋네.
와, 저 엄청 씨알이 굵다 저거는.
응.
삼촌 양파 안 가져가세요?
오빠 여기서 부어. 쟤 잘 안 들려. 귀가 안 좋아.
아, 저렇게 안 들려서 어떻게 하나? 사회생활을 어떻게 하나 모르겠네, 저렇게. 아이, 참. 야, 야, 이 차 연비 좋지?
언니 오빠는 저녁 못 간대. 어.
어?
이거?
이 차 연비 좋지?
연비가 뭐 좋아. 오래됐어, 연비.
오빠 얘네 잘 안 먹을 거 아니야. 먹어?
승환아, 이거 싫어.
호박 안 먹어?
에?
이거 싫어.
이건 뭐예요?
나 호박, 호박 담가다.
상추하고 아우.
아우, 아이고, 오늘 왜?
아, 우리 옥자 농장에도 있잖아요, 엄마.
아, 이게 더 맛있다니까 상추가.
상추 좀 싸줄까?
맛있어.
어? 이거 아,
상추 좀 싸줘.
아, 됐어, 됐어.
아우 이만큼 이거 된장국 끓여주려고.
아니.
상추 가져가.
맛있어.
그 일본서 씨앗이 최고.
여보, 좀 더 담을게.
아, 가보자고.
어딜 가봐.
아, 저 담아내기 있는데 저기 있어.
더 가지고 범수 거야, 범수.
야, 담아내기 가면 안 돼. 양파라 그래.
네, 네, 죄송합니다.
근데 담아내기라 그랬어?
내가
너는
담아내기는 일본 말이야. 그러면, 이 양파
양파라 그래야지. 어디 어디가 많어 양파.
저기.
좋지.
한번 가보자 그럼.
응.
아, 야, 고모들이 참 이런 거는 봐서 또 인정이 좋네.
응.
응? 와, 아, 양파 좋네. 응?
멍중이도 잘 먹을 텐데. 응?
멍중이 이거 안 먹어.
멍중이 먹어.
돼.
멍중이도 주려면 좀 많이 사긴 해야 돼. 멍중이 엄청나게 좋아한다면서요.
더 넣어?
좋다.
더 넣어? 더 넣어? 됐어? 야, 승환아, 정말 올해 여기 잘 왔네.
네. 일 년 농사 다 지었네요.
그러니까 일 년 농사 다 졌네.
뭐야, 왜 계속 다 주셔?
어, 차, 차에, 차에 다 못 실겠다.
<laughs> 차 못 실는다, 차. <laughs>
이거 보따리 다 내놓고 찍어.
좀,
와, 진짜 대단하다 이거.
그건 뭐야? 배추?
열무하고 배추. 열무하고 배추.
근데 그거 어떻게 담냐 귀찮게.
아차, 된장 안 가졌다. <laughs> 제일 중요한 거.
가져와.
야, 승환아, 이거 일 년 먹고도 남겠다.
네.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네. 돈 벌어갖고 왔네.
와.
완전 여기까지 왔어. 아니, 큰 고모가 옛날부터 인정이 많아. 내가 오면 항상 된장이랑 뭐랑 이거 챙겨주려고.
난 없어 그러면?
자기는 말이 필요도 없고 자기는 엄청 옛날부터 나한테 잘했잖아.
응 말해.
그건 인정해지. 알아, 내가. 자기도 인정 많았지. 저기 지금 이 모자도 선물했잖아.
와, 누구 많다 하고 뭐.
이 모자.
음.
자기가 이거 선물한 거잖아.
근데 자기가 어울린다 진짜로.
웬만해서. 진짜 어울려? 고모, 이렇게 밭일하고 이렇게 하면 안 힘들어? 나는 좀만 하면 막, 막 지쳐갖고 못하겠던데.
힘들어도 도와주니까 도와주는 걸로 하니까 별로 그런 걸 못 느끼지.
아, 그래?
응. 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주고 강산김치들 다 나눠 먹고 막 그러면 좋잖아.
와, 손도. 이 다음에 자기는 복 엄청 받을 거야, 아마.
뭘 <laughs> 먹을 밖에 뭘 봐.
그리고 손이 크니까, 그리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많이 주니까 난 너무 고맙고, 삼촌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큰 고모한테 고맙다고 그거 좀 전해줘.
<laughs> 알았어.
여기 아, 왔다 갔다 자주 하니까.
음.
이게 농사 짓는 것도 엄청 힘들게 이렇게 챙겨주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그 동생 고맙고, 복자씨, 아, 빨리 싣고 우리 저거 하고 동생 이제 일해야 되는데 지금 있잖아.
응? 왜 또 옥자씨로 넘어가? 그래, 알았어. 그럼 빨리 실어.
응, 자, 진짜. 복자씨는 가만히 있어. 내가 다 실을게.
응? 빨리 실어, 빨리.